자, 이번에는 H로 시작하는 거 한번 해보자. 이번에도 아래부터 천천히 보자. Heaven Bound, Hyrule, Hero of Time. 이것도 그거네. 젤다. 이것도 되게 버전이 되게 많은데? 오카리나, 시간의 오카리나 베이스로 했다. 뭐 그런 내용이네요. 뭔 차이지 이게? <coughs> 나는 이건 한번 해보자. 그럼 하이럴 카타스트로프. 이게 가장 나중에 나온 버전 같은데 이게 3.7이고 이건 3.4니까 그지? 이게 SE는 아마 원작자가 아닌 것 같고 오리지널 맵을 먼저. 이것도 어떻게 엄밀히 따지면 원작은 아니긴 한데, 아, 이거는 그냥 전쟁 맵이구나. 서로 싸우는 거. 아까 봤지만 플레이어가 되게 여러 명 필요하죠. 그래서 파국이라는 단어를 붙였던 거구만. 아! 히드라 막기. 이거는 진짜 시간 버리기의 끝판왕. 히드라 뭐야 저게. 일단은 어디 보자. 이런 맵은 하나같이 다 지워줘야지. 히드라 땅 따먹기. 히드라 랜처? 이것도 결국 비슷한 것 같은데? 미네랄이 있다는 것만 좀 다른 것 같고. 어쨌든 이것도 여러 명이 필요하니까. 히드라 디펜스, 히드라 막기, 헌터? 황당한 이야기? 어떻게 또 이건 1이 없고 2 붙어 있냐? 1을 한번 찾아볼까? 이런 맵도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되게 어이없는 황당한 이야기 1 요즘에. 오, 네이버 블로그 있네 심지어. 약간 멍청한 듀란 그런 걸 오마주한 맵이 아닐까 싶은데, 오마주라는 단어가 이럴 때 쓰는 게 맞나? <laughs> 하도 안 쓰는 단어라서 일단 한번 옮겨놓고 해보겠습니다. 나갔다가 들어가면 있겠지? 위로 가야 하나? 뭐야, 왜 없어? 여기 있다. 황당한 이야기.
영상 맵이라는데 뭐하는 맵일지 한번. 황당한 이야기. 더 황당한 이야기. 맵 만들다 포기했다는데? 케리건이 테란을 공격하려고 하네요. 가거라 군사들아. 방어 라인이 지금 상당히 견고하죠. 심지어 터렛도 체력이 9590%라서 전멸했다는데? 그 방법을 써라. 얘는 뭐하냐? 직무유기하네? 명령이다. 과연 그 방법은 뭘까? Overlord? 문제 Overlord? 항복선언 하나 보군. 글쎄 뭘까? 뭐 드랍 같은 거 하나? 이름이 뭐 이건 마인 <laughs> 배치한 게 무슨 해볼바가지 이렇게 해놨네. 어쨌든 모르드가 옵니다. 레이너한테. 아, 씨발. 솔직히 기대는 안 되거든? 일단 해보자. 황당한 이야기 2. 결정적인 핵폭탄? 이렇게도 진행이 되나? 일단 1편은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는데 더러웠죠. 만든 사람도 달라졌네? 핵폭탄.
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.
사령관님이 오신다. 왜 차렷? 경례? 충성. 우리는 전쟁터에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. 사령관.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? 난 잠시 본부에 다녀와야겠다. 명심해라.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. 충성? 뭐 어쩌라고 그래서. 몇 분 후. 와, 이 새끼. 일부러 저러는 것 같은데. 헉, 핵폭탄 탐지기인데. 어떡하면 좋죠, 부사장님.
뭉쳐라 뭉쳐.
명령을 내리시죠.
아, 그 다음에 이렇게 쏘는 거야?
그렇고 말고.
쏘기 싫은데. <laughs> 난 쏘는 게 그래도
제가 처리하죠.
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
명령을 내리시죠. 그렇고 말고.
네, 끝났습니다.